자, 볼게. 자, 문제부터 봅시다. 자, 어, 빈칸 추론의 수열과 관련된 형태의 문제가 어, 이런 형태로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바로 전 문제보다는, 전 문제는 조금 옛날 스타일이고 최근엔 이런 스타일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 자, 문제를 볼게. 문제를. 자, 지금 보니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x축 위에 있는 점 피엔과 어, 여기 위에 있는 점은 큐엔이다 라고 돼 있고, 한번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는 게 좋겠다. 그림이 저기 그림 보이지? 자, 이렇게. 그치? 자, 이렇게. 그치? 자, 여기에 피엔이 이렇게 있는데 오피엔, 이게 오고 오피엔이 수직으로 음? 있는 점, 어, 피엔큐엔은 수직이다. 그러니까 요 점이 큐엔 수직이다. 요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자, 오큐엔이 이렇게 있는데, 오큐엔이 있는데, 자, 오큐엔하고 큐엔, 피엔 플러스 일, 피엔 플러스 일이 여기 이렇게 있대. 피엔 플러스 이렇게 있는데, 이놈과 큐엔, 피엔 플러스 일, 얘가 또 수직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 놓고 또 그 짓거리를 계속 반복을 하나 봐. 이런 식으로, 어? 얘를 갖다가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간 다음에 또 수직인 점을 갖다 잡아서 얘를 피엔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지금. 자, 다음. 그때, 어? 아무튼, 어? 문제에서 얘기해 준 건 다 했고, 다음 피일의 좌표가 일 콤마 영일 때 오 피엔 플러스 일 큐엔의 넓이, 이 넓이를 갖다가 구하는 과정, 이 넓이가 에이엔이래. 넓이가 구하는 과정을 에이엔이라고 한다라고 돼 있어. 그래 놓고 이제 쭉 나오지. 쭉 나오는데 뭐 막 복잡하게 피엔 좌표가 에이엔, 영이라 하면, 선생님 이거 안 쓸 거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오피엔 플러스 일은 오피엔 더하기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이므로, 어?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은 뭐 이런 게 나오네. A 어떤 과정에서 그렇게 했더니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이다. 어? 어, 이다. 아무튼 결론이 이렇게 나왔어. 뭐, 뭐뭐 임으로 필요 없어. 요게, 요게 중요한 것 같아. 안 쓸지도 몰라, 저거. 근데, 오피엔, 오피엔, 어? 큐엔 삼각형, 그리고 큐엔, 피엔, 피엔 플러스 이 닮음이므로, 닮음이므로, 지금 오피엔 대, 어? 피엔큐엔, 어? 는 피엔, 큐엔, 어? 대, 자, 그리고, 어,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대 이고, 어? 이고 큐엔의 좌표가 에이엔, 어, 루트 삼 에이엔 이므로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은 어쩌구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응? 우리가 요 놈을 이용해서 찾아봐. 지금 피엔, 피엔 플러스 일, 피엔, 피엔 플러스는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이거 임으로 이런, 이렇게 됐어요. 얘가 됐다. 그러니까 예식을 이용한 거야. 그치? 되겠어? 어? 그러면은 우리가 자, 우리가 비례식이니까 바깥쪽 곱과 안쪽 곱은 같다라고 해보면은 우리가 이거 좀 지울게. 자, 이렇게 되겠지. 응? 오, 피엔 곱하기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것은 자, 선분 피엔 곱하기 큐엔 곱하기 어? 이거 똑같니? 똑같은 거 맞지? 그놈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얘만 넘겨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놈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 그럼 좌표가 필요할 텐데 큐엔 좌표가 이렇게 된다고 얘기해주고 있고, 큐엔 좌표 이렇게 된다고 얘기해주고 있고, 그리고 어? 그리고 가에 들어갈 알맞은 수다. 가에 들어갈 알맞은 수. 그럼 P, 오피엔, 피엔 좌표도 있어야 되는데 저 위쪽 보니까 피엔 좌표가 어? 피엔 좌표가 어, 맨 처음에 바로 그래프 밑에 등장을 했었네. 피엔 좌표가 에이엔, 영이라고 나와 있었네. 그러면은 요거 정리하면 될 거 아니야. 오피엔, 오란 것은 원점이잖아. 원점. 어? 원점이니까 오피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하면 된 거지. 오피엔, 근데 뭐 이거 할 필요도 없네. 어? 자, 여기가 바로 어? 여기다 쓰는 게 좋겠다. 어? 이게 에이엔 어? 콤마 영이고 요 Q론 좌표가 우리가 에이엔, 콤마 루트 삼 에이엔 이렇게 된 거니까 이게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자, 보면은 오피엔, 오피엔 이놈의 길이, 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할 필요 없지. 오른쪽 빼기 왼쪽 하니까 에이엔이 돼버린 거지. 피엔 곱하기 피엔 플러스 일. 그리고 피엔 큐엔의 제곱인데 피엔 큐엔 와이축 피하니까 위 빼기 아래, 위 빼기 아래. 즉 얘지 얘. 그치? 그러면은 그놈의 제곱이니까 삼 에이엔 이렇게 돼버리네. 루트를 제곱하니까, 어? 루트 요놈을 제곱하니까 이렇게 되네. 뭐야? 에이엔 사라져버리잖아. 그럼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은 삼이라는 거네. 그쵸? 뭐 되게 복잡할 텐데 그냥 끝났어. 얘가 시킨 대로 했더니. 그럼 거기다 그냥 삼 넣어주고. 따라서, 따라서 지금 이번에는 나를 갖다 구해야 되는데, 나를 갖다 구해야 되는데, 오 피엔 플러스 일, 오 피엔 플러스 일, 오하고 피엔 플러스 일, 그리고 큐엔, 어? 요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 요 삼각형. 이놈의 넓이를 구하고 있는 거죠. 이놈의 넓이를 갖다 구하고 있는 거지. 그치? 어? 자, 여기까지 됐니? 어? 자, 그럼 우리가 피, 건진 것은, 어? 피엔, 피엔 플러스 일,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 선분 길이가 삼이 됐다는 거고, 그치? 어, 그래 놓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 구하는 거지. 쌤 이쪽 지울게. 응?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지웁니다. 지워보니까 음? 그러면 우리가 자, 우리 요 에이엔이지, 에이엔. 자, 그래서 에이엔은 삼각형 요 파란 놈, 오, 피엔 플러스 일 큐엔의 넓이니까 요 놈 넓이 구하기 위해서 봤더니 누굴 밑변할까? 자, 요놈의 여기까지의 x좌표를 갖다가 에이엔이라고 된 거고 거기다 더하기 삼을 한 꼴이잖아. 그치? 되겠죠? 어, 여기까지 되는 거 맞지? 그치? 자, 삼을 한 꼴이니까 자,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밑변은 요걸로 할까요? 요걸로. 여기가, 여기까지가 에이엔이잖아. 거기다 삼. 왜? 피엔, 피엔 플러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우리가 에이엔 플러스 삼 곱하기 높이는, 어? 높이는 루트 우리가 요 삼각형의 넓이니까 높이를 일로 가는 게 좋겠지? 어, 삼 에이엔 이게 되는 거네. 그치? 어, 삼 에이엔 이게 되는 거야. 어? 자, 이건데 지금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왔지. 이분의 일 곱하기 나 곱하기 루트 구 엔 마이너스 육. 그리고 나에 대한 n의 관계식을 갖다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은 사실 요것만 봐도 의심이 되지. 어? 지금 루트 쪽 똑같, 똑같을 거 아니야, 식이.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삼 에이엔은 구 엔 마이너스 육인 거니까, 그치? 에이엔은 우리가 삼 엔 마이너스 이라고 우리가 이미 알 수 있고, 그걸 여기다 넣어서 연산 마무리를 해본다면은, 어? 우리가 삼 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연산 끝내보면은 삼 엔 플러스 일, 이게 바로 나가 된다는 건데, 근데 자, 어? 얘는 그냥 모양 놓고 그냥 추정한 건데 이렇게 풀어도 관계가 없을 것 같아 지금. 근데 말이야, 이 에이엔의 관계식을 갖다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에이엔의 관계식을 어디서 찾나 봤더니 위쪽에 이런 게 있었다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우리가 에이엔 더하기 피엔, 피엔 플러스 일 이게 있었는데, 그치? 어? 어, 요런 게 있었다고, 요런 게. 그치? 어, 맞지? 자, 요런 게 있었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 어, 문제 조건에서 에이 일, 피일 좌표, 피일 좌표, 피일 좌표는 일 콤마 영이라고 나오고, 뭐 하려고 그러냐면은, 이거 구했던 거 여기다 넣어주면은 어떻게 되겠니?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삼이잖아. 뭐야 이거? 다모항할 때 삼을 더하는 등차 수열이잖아. 그럼 따라서 일반항 공식 넣어보면은 우리가 자, 에이 원 더하기 어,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이게 될 텐데, 그럼 에이 원만 찾으면 되는데 우리가 에이엔이 누구였어? 에이엔이 어? 피엔의 x좌표인데 피일은 일 콤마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바로 누구야? 에이 일이 됐던 거지. 그럼 넣어주면은 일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지? 삼 엔 마이너스 이 이게 되는 거지.
그치? 되겠어? 어? 아까 우리가 구한 삼 엔 마이너스가 맞네. 그치? 그래서 넣어보면 똑같은 과정에서 요게 에이엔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되겠어? 그치? 자, 우리 요 문제. 자, 이렇게 푸는 게 더 바람직하고, 이렇게 푸는 게 더 바람직하고, 근데 요게 하나 힌트가 돼서 작성해 보니까 하나 힌트가 돼가지고 요걸 이용해서 또 에이엔 추정도 가능했었다. 되겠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래서 이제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야. 되겠지? 됐어? 어? 그치? 자, 어때? 뭘 푸는지 모르겠지? 어? 이게 정상이야. 알겠지? 어? 자, A부터 Z까지 이 문제를 싹 다 니네가 우리가 이해해서 문제를 풀기보다는 자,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그냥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야 시간도 줄이고 문제도 쉬워진다. 되겠지? 자, 입장이 상당히 중요해. 빈칸 추론을 바라보는 입장이. 어, 알겠죠? 꼭 이런 형태로 선생님처럼 똑같이 접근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해할 수 있겠지? 음. 싹, 이 문제를 싹 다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알겠지? 연산 추론자의 입장으로. 되겠지? 자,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할게. 끈다.